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 여러분 모두 미리미리 요로결석 예방하시고 항상 건강한 삶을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저는 오십 대 초보 중년 유튜버 임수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로결석에 대해서 쓰신 글을 읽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로결석 걸리면 진짜 너무 통증도 오고 아프고 혈류도 많이 생기고 너무너무 고통스럽다는 걸요. 그런데 요로결석에도 진단 없이 아무런 증상도 없이 걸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서서히 신장 기능이 손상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요로결석에 대해서 예방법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동국대 경주병원 비뇨의학과 교수 서영진님께서 쓰신 글입니다. 요석은 재발이 흔한 대표적인 질환으로 십 년 이내에 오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재발을 경험하게 된다. 어, 저도 저는 십 년 거의 되는 것 같은데요. 재발할까봐 겁나네요. 재발의 방지를 위해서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요석 성분에 따른 식이요법이 필요하다. 대부분의 요석 환자들에서 적용할 수 있는 예방의 방법으로는 첫째, 예방법 첫 번째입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하다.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고 합니다. 하루의 소변량이 이 리터 이상이 되도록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한다. 일반적으로 요석 환자에게 하루 삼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기를 권유한다. 예방의 방법으로 두 번째, 짜게 먹지 않는 것이다. 두 번째 방법은요, 짜게 먹지 말아야 한답니다. 염분의 과다한 섭취는 소변 내의 칼슘 농도를 증가시키고 강력한 요석 예방물질인 구연산의 농도를 감소시킨다. 세 번째 방법, 세 번째 예방 방법은 칼슘 섭취를 제한하지 않는다. 칼슘이 요석의 주성분이나 칼슘의 섭취를 제한하면 오히려 요석의 발생이 증가한다고 한다. 칼슘을 섭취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과도한 칼슘제의 복용은 요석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가, 삼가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도 너무 과도하게 칼슘 섭취를 하면 또 안 되나 봐요. 네 번째 방법, 요로결석의 예방의 방법으로 네 번째입니다. 구연산 함유 음식의 섭취를 증가시킨다. 구연산 함유 음식의 섭취를 증가시킨다. 구연산은 요석의 생성을 억제하는 가장 강력한 물질로 오렌지 주스와 레몬 주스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 어, 레몬 주스하고 오렌지 주스가 좋다고 하네요. 오늘부터는 저도 오렌지 주스하고 레몬 주스를 좀 많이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렌지 주스하고 레몬 주스를 많이 드세요. 음, 요석은 대부분의 환자에서 통증이나 혈뇨 등의 증상으로 쉽게 진단이 되지만 때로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으며 증상이 없이 걸리는 분들로 하는 말씀인 것 같아요. 이 경우 환자는 자기도 모르게 신장 기능이 손상될 수 있다. 요석으로 진단 또는 치료받은 경험이 있는 환자는 주기적인 비뇨기과 검진을 통해 요석 재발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필요하다. 동국대 경주병원 비뇨의학과 교수 서영진. 오늘부터 물을 많이 섭취하고 오렌지 주스나 아까 무슨 주스를 했지? 레몬 주스를 많이 마셨으면 합니다. 미리미리 요로결석 예방하시고 모두 모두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